밤입니다. 네, 자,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셋, 넷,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원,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아, 오늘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 네. 오늘 분위기 좋고, 오늘 또 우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짧게, 어, 개인, 어, 소, 아, 개인 뭐야, 소개 짧게 하죠.
이야. Let me introduce yourself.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리더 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프니엘입니다.
예, 편이요. Hello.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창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 육성재 형 일훈입니다.
네, 마지막 멤버 성재가. <laughs> 네, 저희 비투비가 일곱 명인데, 아, 지금 또 드라마 촬영 개인 스케줄 때문에 아쉽게도 못 왔는데, 그래서 성재가 특별하게 <laughs> 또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자, 특별한 선물 보실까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